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그래 다 닫던데?
아니, 그러면 상체가 앞으로 쏠리잖아요.
모르겠어. 그렇게 해갖고 다 닫더라고.
이게 너무 가면 또 안 되더라고요.
키가 몇 정도 되시는데?
74요.
크신데?
아니, 다리가 제가 짧은 편인데도, 이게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다리가 오므려서 그러는 거죠. 다리가 오므리니까 아프겠죠.
예. 뭐 이도저도 안 되니까 뭐. 이게 포르자가 포지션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괜히 사가지고 PCX만 계속 타고 다닐 거야.
<laughs> 그래도 높은 거 타시니까 좋잖아요.
저는 뭐 포르자 타면 콜을 더 빨리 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아니에요.
<laughs> 멍청한 생각이었어.
그거는 이제 장거리 가는 사람들이나 여기서 이제 서울 간다 이제 이런 사람들이나 그런 거 타는 거지.
네. 멍청한 생각이었어. 아파트 들어갔다가 돌리기도 힘들어 죽고 골목도 들어가기 힘들고.
맞아요.
네,
예, PCX 최고예요.
예.
저희 아버지 그 소리 하시더라고요. 그거 배달하시기에는 제가 제일 낫다고 PCX가.
예, 저건 배달용 아니야. 저거 PCX 아니 뭐 포르자는.
포르자.
예, 저거는 이제 콜, 저기 저 퀵, 뭐 퀵 하나 해갖고 뭐 20km 가고 15km 가고 뭐 이런 거나 하는 거지.
예. 예.
배달용에서는 빵점, 빵점.
골목에서 다른 오토바이랑 마주치면은 이제 <laughs> 괜히 미안해서 제가 비켜줘야 돼요.
여기서 돌리려면 힘들다니까, 여기서도.
응.
아.
뭐 돌리려고 하면 뭐 크게 돌아야 되니까.
맞아요. 오토바이가 크니까 크게 돌아요. 비 그쳤네.
이쪽이 뭐 다는 느낌이 나는데.
그죠?
예.
예, 일단 타보세요. 쿠션이 어느 정도 되는지.
더 타보셔도 되는데. <laughs>
예, 쿠션은 되게 좋은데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예?
왜 되는데?
옆에만 좀.
옆에가 아프죠?
예,
예, 대부분 다 그래요. 그거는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아니,
이게 내려가니까 아픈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니까 여기 되니까 여기 이제 이거 쳤던 거 있잖아요. 이 플라스틱하고 같이 다니까 아프는 거예요.
예,
저런 이러면 물이 안 들어가는데 아까 해놓은 그 상태에서 물이 다 들어가서
이거 원단 씌우면은 앉으셨을 때 비닐 소리는 좀 날 수 있어요.
예,
일부러 이거 비 젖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라.
완전히 이렇게 시원하게 물이 안 먹는데 이 새끼들이.
이렇게 겉에만 이렇게 해놓거든요. 안쪽까지 안 해놓고.
얘네들은 미싱을 해놔갖고 여기를 방수처리를 안 해놨어요.
예, 예.
근데 야마하 거는 저 돼 있어요, 안에.
일로 다 들어가요. 야마하는 여기다가 비닐 돼가지고 이렇게 기계를 눌러놨어요. 물 안 들어가고. 웃긴 놈들이에요, 혼다 이놈들은.
일을 대충 하는 거.
완전히 뭐 손님들 뭐 저기 하는 고객들 완전히 우롱한,
누가 뜯어 보겠어. <laughs>
고객들 우롱한.
그저 일반 손님이 뜯어보는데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 아니고서야 뭐 일반 손님이 오토바이 사서 뜯어볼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손님 이거 쿨 커버 위에 씌우시는 거 이거 안장에 딱 맞는 거야? 아니면 좀 사이즈가 좀 얘 안장보다 좀 커요?
저거 커버요?
예.
좀 더 큰 것 같은데요?
좀 더 커요?
예, 왜요?
아니 너무 타이트하면은 이게 안 타이트한 걸 다시 원래 쿨 커버를 씌우면은 이게 안 먹어서 잘 안 내려가서.
예. 아, 저거 일부러 방석 가려고 일부러 한 거예요?
아, 일부러 하신 거예요? 방석 때문에.
예. 지금 겨울인데요.
아, 그전에는 저거 이거 허리 때문에 그거 하신 거고 다리 때문에.
<laughs> 예.
이제 만약에 여름에 저기 쿨 커버 씌우실 때,
예.
저렇게 큰 거로 하세요.
예, 큰 걸로 하셔야 돼요. 좀 타이트한 걸로 하시면은 안 먹더라고요. 위에서 잡아버리니까. <laughs>
이상해요?
아, 좋아서요.
헐거먹고 있는 대로 막 쳐보고 하고 다녀요.
근데 적응하다 며칠 걸리실 거예요. 원래 플라스틱 있던 안장 타시다가.
나중에 그거 타다 다른 거 못 해요.
예. 와, 이거 되게 좋은데요?
<laughs> 불편하신 거 없으세요?
예, 불편한 거 없어요.
아, 다행이시다.
쿠션 잘 먹어요?
예, 쿠션이 좋은데요?
<laughs>
나중에 더 잘 먹을 거예요. 지금 자리 잡으면 나중에는 많이 잘 좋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오래 타고 다니시면 좋을 거예요. 해야 돼요. 오래 타고 다니면.
아, 하루에 막 10시간, 12시간, 막 하면은, 막 너무 아파가지고.
해야 돼요. 네, 맞아요. 해야 돼요.
예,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가세요. 예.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Through the fields.